출애굽하기 전에 애굽 땅에 내리고 있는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열 번째 재앙이 이 애굽 땅에 내리게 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예고의 말씀이 선포가 되어지게 되고, 이제 출애굽기 십이 장부터는 이제 마지막 재앙이 내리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영광의 날을 준비해 가는 과정을 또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 내리고 있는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에 대한 재앙이 오늘 모세를 통해서 바로와 애굽 백성들에게 선포되어집니다. 피해 재앙부터 시작을 해서 개구리, 이파리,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의 재앙에 이르기까지 그 애굽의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헛된 우상들 하나하나를 꺾으신 하나님께서 이번에 또 한 번 그들의 생명을 부여하고 생명을 보호한다라고 하는 그들의 오시리스라고 하는 신과 시, 어, 시리스라고 하는 여신조차도 아무것도 아니고 헛된 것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온 세상을, 온 인류를 창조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모든 존재의 근원이고 모든 존재의 시작이며 모든 것에 스스로 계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엘로힘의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 그리고 야훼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엘로힘, 엘샤다이, 야훼라고 하는 다른 이름으로 불려지지만 이 모두가 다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이런 믿음의 고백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임하기를 바라고, 여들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엘로힘, 엘샤다이, 야훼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할 줄 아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열 가지 재앙을 시작하고 있는 말씀, 그 말씀을 잠시 뒤로 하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고 있었던 재앙, 열 가지 재앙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교훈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매 애굽의, 애굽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반복적으로 매 재앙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어떻게 내리시고 계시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그 모습, 공통적으로 반복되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반복되어져 있는 그 모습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그 재앙들이, 재앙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신앙의 교훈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재앙들을 통해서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신앙의 교훈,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지난 주일 흑암의 재앙에 대한 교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멈출 때 세상은 어둠이고 두려움이다라고 하는 것. 두 번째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고 은혜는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은 말씀에 있고 우리의 능력은 그 말씀에 순종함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어, 재앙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신앙의 교훈은요, 하나님의 그 말씀은 곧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계십니다. 매 재앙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선포되어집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먼저 전해집니다. 그 말씀을 들은 모세와 아론이 이제 바로에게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되는 거예요. 모세의 생각대로, 모세의 계획대로, 모세의 마음대로 자신이 주고 싶은 그 재앙을 바로에게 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후에, 그 후에 그 애굽 땅에 재앙이 시작되어집니다. 때로는 모세가 하늘을 향해서 손을 들기도 하고 그의 지팡이를 땅으로 가리키기도 하고 강물을 떠서 바로 앞에서 땅에 붓기도 하는 그러한 여러 행동들을 취하고 있으나 그 행동들이 어떠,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후에 그의 행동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그 후에 재앙이 실제로 그 땅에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것은 곧 능력이 되어서 그대로 되어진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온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빛이 있으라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빛이 온 세상에 이제 시작되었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질서를 잡아가시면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들어 가시는 모습을 창세기 일 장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은 하나님의 창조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회복이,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가 시작되어짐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믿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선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능력이다. 오늘 이 간단한 진리의 말씀, 이 간단한 진리가 여러분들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굳건한 믿음이 되어져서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여러분들 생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재앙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신앙의 교훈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셔서 말씀을 선포하신다는 겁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직 사람이, 사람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려 가셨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이제 인류가 번성한 후부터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사람을 세우셔서 사람에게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성경은 이제 선지자다 또는 예언자다라고 부릅니다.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다니엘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 이러한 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특별한 사람들, 예언자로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느냐? 지금으로 이야기한다면 목사로 부름을 받은 이 목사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서 믿음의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믿음의 교제를 하고 우리와 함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의 입을 빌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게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아버지의 입을 통해서, 어머니의 입을 통해서, 아들의 입을 통해서, 딸의 입을 통해서, 우리의 일가 친지들의 이름, 그 일가 친지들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와 더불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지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일하는 직장 동료들, 우리와 함께 이 지역에 살아가는 이웃들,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많은 지인들, 그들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들이 믿음이 있건 믿음이 없건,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우리와 더불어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여러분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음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들을 줄 아는 귀를, 그 말씀을 분별할 줄 아는 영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거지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뜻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인지를 그 이러한 모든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기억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들려지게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줄 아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들 주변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 들려지는 것, 들려지는 것, 그보다 더 중요하고 귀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나 또한, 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들려주는 통로가 된다면 나 또한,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직장 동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이 목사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전하는 자가 나라면 나의 모습은 어떠해야 될까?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거룩함으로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신다면 그 말씀을 받을 만한 그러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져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것이에요. 정결함이, 순결함이, 깨끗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정결함과 그 순결함을 우리는 잘 유지해 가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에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들에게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 정보들은 유익한 것도 있으나 그렇지 못한 것도 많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 쏟아져 들어오는 수많은 정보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도 상하고 우리의 몸도 상하고 더 나아가 우리의 영도 타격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내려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켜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해야 되는 이유, 이것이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영을 정결하게 만들어 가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이에요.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도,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정결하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잘 지켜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재앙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신앙의 교훈 세 번째입니다. 지난주에 흑암의 재앙을 들려드렸, 흑암의 재앙에 대해서 그 교훈에 대해서 말씀드려, 말씀드린 세 번째 내용과 거의 비슷한데, 말씀을 듣고 순종함이 우리의 능력이고 생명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열 번째 재앙은 죽음이 시작되는 재앙입니다. 죽음이 시작되는 재앙. 지금까지 아홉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고 삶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던 모습이 바로 애굽의 모습이었어요. 그 땅에 죽음이 이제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재앙을 다 겪고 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끝까지 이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을 완강하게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가 바로 바로입니다. 바로. 바로를 향해서 그 신하들이 드디어 입을 열기 시작을 합니다. 애굽의 재앙이 내려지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저 백성들은 우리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백성이다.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라는 저 신 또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신이다. 그러니 제발 내 보내라. 그러나 바로는 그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아직도 우리 애굽이 이집트가 망한 것을 당신은 모릅니까? 라고 예, 애굽, 그 바로의 신하들이 그렇게 바로를 향해서 항변하면서 외치고 있으나 그 말 또한 듣지를 않습니다. 온 백성들이 이제는 그들의 입을 열어서 바로를 향해서 제발 좀 내보내라. 우리의 은금 패물들 다 내줄 테니 다 내보내라 라고 외치지만 그 또한 듣지를 않아요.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 그것을 모세는, 모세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예전 개역 성경에는 강팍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 내리고 있는 열 가지 재앙, 그 중에서 피, 개구리, 이파리, 악질 조금까지는 좀 어떻게 견뎠다라고 하더라도 그 이후부터 터지고 있는 재앙은 그들이 도무지 감당할 수 없었던 재앙들이었어요. 마른 하늘에 우박이 내려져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농작물들을 다 쓸어버리게 됩니다. 메뚜기 재앙이 끝, 이 우박의 재앙이 끝나자마자 하늘로부터 엄청난 메뚜기 떼가 애굽 땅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피해를 입은 모든 농작물들 하나하나를 그 뿌리까지 완전히 다 갉아먹어 버립니다. 더 이상 애굽 땅에 먹을 것조차 남아있지 않은 상태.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그 애굽 땅에 이번에는 엄청난 어둠이 앞을 분간할 수조차 없어 더듬어야 될 그런 어둠이 애굽 땅에 내려옵니다. 그것도 삼 일 동안이라. 그래서 애굽의 백성들은 삼 일 동안 꼼짝하지 못하고 자신의 자리에 누워 있어야만 되는, 모든 일이 그대로 멈춰버리게 된 어둠이 내려온 것이에요. 이쯤 되면, 이 정도 됐으면, 어지간하면 바로의 입에서 제발 좀 나가라. 너희들하고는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 제발 좀 나가라. 이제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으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서 나가라. 그렇게 말할 만도 한데 바로는 꼼짝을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보내지 않는 거예요. 도무지 이 바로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가 지금 당하고 있는 그 피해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인명피해, 경제적인 피해, 정치적인 피해, 군사적인 피해, 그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력의 힘들은 다 땅으로 거꾸러져 버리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그들을 내보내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모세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의 저 고집은, 우리를 내보내지 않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된 게 아니다. 그건 신이 그의 마음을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세가 표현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열 가지 재앙 때마다 그렇게 그 말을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조금 더 변하지 않고 있는 모습, 아니 변하려고 하지 않는 모습, 여전히 내 모습, 여전히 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여전히 주장하고 고집하면서 그것을 죽기로 지켜가려고 하는 모습, 이것이 과연 바로에게만 있는 모습일까? 저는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분명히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것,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것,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것, 그것이 지식이든 지혜든, 그것이 경험이든 연륜이든 경륜이든, 그것이 어떤 생각이든 어떤 가치관이든지 간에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있는 그러한 고집스러움, 고집을 넘어서 교만함이 바로 우리들에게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결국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임하게 됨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게 되고 그에게는 생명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건너가게 하세요. 그 시작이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에서 나갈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갈 것을 준비하고 자신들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시작하는 자들에게 약속의 땅이 임하게 됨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됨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곳은 영생이 있고 그것은 구원이 있고 그것에는 진정한 기쁨이 있는 곳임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순결함으로 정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그 말씀에 담대하게, 그 말씀에 용감하게 그렇게 순종하며 하나님 주시는 능력, 하나님 주시는 생명을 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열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신앙의 교훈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다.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셔서, 아니 하나님은 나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능력이 되고 우리에게는 생명이 된다. 이 세 가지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바로처럼 완강함으로 인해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성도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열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교만, 고만을, 우리의 교만과 고집을 꺾고 그 말씀에 겸손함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들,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고 이 땅에 영생과 생명을 취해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